갑소유로 인정되는 토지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갑이 건물을 신축했습니다. 근데 이번엔 조금 내용이 틀립니다. 건물은 짓기 지었는데 등기를 안 했습니다. 그럴 수 있나요, 없나요? 있죠. 건물은 지어놓고 등기 안 할 수 있잖아요. 등기 안 했다고 해서 갑소유 건물 아닙니까? 갑소유 주택이죠. 이게 주택이라면. 자, 이런 상태에서 갑이 토지와 건물을 일괄해서 매매를 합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을이 당연히 토지 등기했겠죠? 예, 토지는 등기가 되어 있습니다. 건물이 등기가 안 되어 있는 거예요. 자, 당연히 토지에 대해서는 등기를 했고, 이 건물에 대해서는 을이 사오긴 사왔는데 등기를 할 수가 없잖아요. 보존 등기를 했어야 된단 말입니다. 보존 등기는 출생신고예요. 첫 등기. 보존 등기를 해야지 그 다음에 이전 등기를 해준단 말이에요. 그쵸? 그럼 이 사람은 지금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을은? 왜 없어요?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해달라는 거 청구를 할 수 있잖아요. 청구를 하면 얘가 보존 등기해서 넘겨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전 등기 청구권이 있다라는 전제하에 일단은 등기를 하지 않았으니까 일단 내가 사오기는 했으니까 점유를 하고 있단 말이죠. 점유를 하고 있단 말이죠. 하지만 여전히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이 있으니까 소유자는 갑으로 남아있을 거 아닙니까? 내가 점유만 이전해 온 거잖아요.
아, 그래요.
여기까지 논리적으로 이해가 되셨어요?
네.
자, 그런 상태에서
아, 마침 맞는데.
을이 돈이 필요해서요. 이 토지를 담보로 저당권을 설정했습니다. 담보대출 받았다는 소리예요. 담보대출을 받고 을이 이제 뭐 농사를 짓는데 요즘 벼농사가 굉장히 잘 안 되고 제대로 이제 공급도 안 돼서 1년 농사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손해를 보았어요.
저기 뭘 가입하셨습니까? 가입하면 어디에서 언제 가입하시고 지금 가입하셨으면 맞죠?
그래서 대출 이자 내야 되는 것도 못 내고 여러 가지로 상황이 안 좋아졌다고 치자고요. 그럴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저당권자가 경매를 진행시킵니다.
그러면 거기에요. 그 교재하고
그러면은 뭐만 경매로 나오겠습니까?
본인 보내준 그 내용이 다 오늘 나옵니다.
당연히 토지만 경매로 나오겠죠.
아, 네. 한번 보냈는데 아마 선생님 되겠네요.
토지만 매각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 토지를 낙찰을 받았습니다. 누가? 병이.
그렇죠.
검사 결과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은 여전히 있겠죠?
네.
그리고 을이 점유하고 있겠죠? 자, 이 상태에서 두고 보자고요. 법정지상권 성립합니까? 안 합니까? 저당권 실행으로 인한 경매는 임의경매인가요?
여기로 저기 어제 시작한 비밀로
강제경매인가요?
임의경매.
예, 예.
임의경매죠.
그러면 저기 보시고 연락 주시면
그러면 뭘 두고 계산해야 됩니까? 민법.
366.
하시면
그쵸. 민법 366조입니다.
네, 네, 선생님.
계산해보세요.
안 돼요.
왜?
소유자가 갑으로 일단 있기 때문에.
당연하죠. 아주 좋아. 이렇게 기쁘지? 된다고 하실 줄 알았는데. 자, 법정지상권 성립 안 하죠. 민법상. 그래서 병이 을을 찾아가서 이야기합니다. 미안하지만 네가 지상권을 법률의 규정에 의해서 취득을 하려고 하면은 처음부터 동일 소유자여야 했는데 너는 돈 주고 사서 그냥 점유만 했잖아. 그쵸?
네.
예, 갑이 소유자지 않아. 그러니까 동일 소유자가 처음부터 아니었으니까 그 다음의 요건들은 일치하더라도 너는 지상권이 없다. 그러면 을이 방방 뛰겠어요? 안 뛰겠어요?
예.
미치죠. 그러니까 누구 찾아갑니까? 지는 권리를 있다고 생각할 거예요?
네.
권리 행사하려고 하면 가서 지랄하는 겁니까? 국가 찾아가서 <laughs> 권리 행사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막 욕하고 그러는 건 그냥 싸움이고. 그러면 국가를 찾아갑니다. 국가를 찾아가서요, 항변을 합니다. 뭘로? 변호사의 자문을 받아가지고 법무사의 자문을 받아서 퍼펙트한 이론, 퍼펙트한 이제 법률적 이제 항변의 내용들을 준비를 해가지고요, 판사님을 찾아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판사님, 제가 민법 제366조에 의해서 법정지상권이 성립 안 한다 그래가지고 분쟁이 일어났는데요. 제가 다르게 대화할게요. 판사님 잘 들어보세요. 갑소유의 토지 위에 갑소유의 건물이 있습니다. 그리고요, 이거를 제가 사왔습니다. 매매를 제가 사왔다고요. 매매로 사옴으로 인해서 지금 내가 토지 소유자 등기는 했지만 아직까지는 소유자가 갑으로 남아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일 소유자에서 매매 등 기타 사유로, 그러니까 이번엔 매매죠? 매매로 인해 가지고 한 소유자가 변동이 되었습니다. 그럼 관습법상 법정지상권 인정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난 처음부터 있었던 거잖아요. 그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네.
의리한 말이 이해하셨죠?
네.
그러니까 판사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 그럼 네 말대로라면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이 인정이 된다는 전제하에 대화를 해야 되는데, 잘 들어, 을아. 갑소유 토지에 갑 건물이 있었던 거 맞아. 그런데 미안하지만 너 봐봐. 계약서 갖고 와봐. 너 일괄로 매매해왔잖아.
매매 기타 등 사유로 인해서 하나의 소유자가 변동되어서 소유자가 달리해졌을 때 법정지상권이 인정해주는 건데, 너는 통으로 돈 주고 사왔잖아. 근데 무슨 법정지상권 얘기를 해. 내부적으로 네가 돈 주고 사서 사실은 네가 소유자잖아. 그러니까 인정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여기서도 이해되셨어요? 판사의 입장? 매매 등 기타 사유로 인해서 소유자가 바뀌어야 된다는 거예요. 토지와 건물 소유자가 틀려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분쟁이 생기니까. 그런데 계약서 보니까 네가 일괄로 매매해왔다며. 그러니까 근데 무슨 법정지상권이야. 성립 안 된다 이래버린 거야. 이해되셨어요? 판례예요, 이거는. 판례. 그래서 관습법상 이 법칙권도 인정이 안 되어버렸습니다. 이게 판례입니다. 그러면은 잘 생각해봐요. 지금 이 논리 있죠? 여기까지만 논리. 내 땅 위에다가 등기 안 하고 건물 지어서 살다가 통째로 파는데 등기는 안 되어 있으니까 그냥 돈 받고 넘기고 토지는 등기해주고. 이거 어디서 가장 많이 나올까요? 농가주택, 농가주택. 이거는 농가주택이 굉장히 많습니다. 시골에서요, 땅 위에다가 건물을 건축을 할 때 등기 안 하고 무허가로 짓는 경우 많이 있어요. 무허가로 짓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옆집 보통 이웃한테 많이 팝니다. 야, 니 내 땅에 내 건물 좀 사가라 그러면 이웃이 알았어, 줘 하고, 야, 건물은 등기 안 했거든? 돈 주고 그냥 네가 쓰면 돼. 이렇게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물건들을 낙찰받았을 때는 한 가지 걱정되는 게 있어요. 뭐냐면은 농가주택 같은 경우에는 연세가 많으신 분이 많아요? 적으신 분이 많아요?
아,
적어도 우리 같은 사람들은 적을 거 아니에요. 우린 도시 나와서 경제활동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농가주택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사회적 약자나 경제적 약자가 많습니다. 많아요. 조그만 건물 하나 지어진 거 이웃집한테 이렇게 사와가지고 크게 뭐 땅이 많아서 농사는 못 짓더라도 상추에 깻잎 농사 지어서 장수할 때 나가고 바닥에 앉아서 좀 팔면서 근근히 내 생활을 해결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을 대고 법정지상권 얘기하면서 나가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할 짓을 못 되잖아. 이게 입이 안 떨어질 거야 아마. 만약 할머니라고 하면 할머니 모습을 보고. 그럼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논리는 알았다 하지만 굳이 해야 되겠는가? 내 손으로 못하겠잖아요.
네.
근데 사실은 그럴 필요가 없어요. 저도 그랬는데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해봤어요. 근데 마음가짐의 문제예요. 뭐냐면은 그냥 독하게 마음 먹고 해라 이런 소리가 아닙니다. 독하게 마음 먹고 해라 그런 소리가 아니고, 어차피 누군가 낙찰받죠.
네.
어차피 누군가 낙찰을 받는데 그 사람보다 내가 더 잘해주면은 결과적으로는 이 사람이 나를 좋게 보던 나쁘게 보던, 그쵸?
음,
이 사람한테는 더 좋은 거잖아요.
그렇죠.
맞죠?
네.
을한테는 더 좋은 거예요. 그리고 내가 좀 후하게라고 할게요. 후하게 준다. 내가 수익 조금 덜 보면 되잖아요.
네.
그쵸?
네.
할 때마다 무조건 최고로 많이 봐야 돼요? 상황에 따라서 틀려질 수 있겠죠. 두 번째, 내가 최고가 매수 신고인이 되었다는 것은 나로 인해서 을의 빚이 그만큼 탕감된다는 거죠.
네.
네.
많이 쓸수록 빚이 많이 없어지는 거니까. 그럼 내가 이 사람의 빚을 최고로 없애준 사람, 최고로 많이 없애준 사람이 되는 거죠.
네.
내가 낙찰을 받음으로써. 그리고 이사비는 후하게 주고 많이 주고, 이건 크다죠? 대자를 써야 되겠죠? 큰 대자. 많이 주고, 그쵸? 낙찰은 제가 제일 높게 받은 거 아닙니까? 이것도 높을 고자를 써야 되나? 이제 한자 안 써야겠다. <laughs> 그쵸? 가장 높게 받아야 되니까. 그럼 이 두 가지만 생각을 해봐도
음,
이제는 무슨 느낌인지 알았죠?
네.
어차피 나쁜 소리 듣더라도 내가 함으로써 이 사람은 결과적으로 더 나은 형편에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도록 되는 겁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이사비 뭐 100만 원도 안 주려고 그러겠죠.
네.
뭐 한 1,500, 2,000 드리면 되잖아요. 그리고 집 구할 수 있게 해드리고, 그리고 내가 낙찰받아서 대출 그 받은 이 대출 그 빚도 최대한 없어졌고, 그쵸? 그럼 할만하죠.
네.
그래도 나는 나쁜 사람으로 인식되는 게 싫다. 그러면 이제 안 하면 돼요. 안 하면 돼요. 그건 이제 난 그렇다고 생각해요. 그거는 맞아요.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그거는 뭐냐? 그냥 욕먹기가 싫다요.
네.
내가 이렇게 함으로써 이 사람은 더 나아질 수가 있어요. 내가 가진 기술로. 내가 아닌 다른 기술도 들어와서 낙찰을 받았으면 나보다 못해줄 거란 말이에요. 근데 내가 하기 싫다는 뭐냐면은 내가 빠짐으로써 조금 더 이 사람이 감당해야 될 게 많아졌죠?
네.
그럼 결국엔 난 나쁜 소리는 듣기 싫다 이거예요. 불쌍한 게 아니고, 그쵸? 그렇기 때문에 내가 조금 욕을 먹더라도 총대 메고 당신 구해줄게. 이런 논리는 되잖아요.
네.
음,
우리가 봉사활동을 하고 나서도 고아원에 가가지고요, 봉사활동을 하잖아요. 내가 막 놀아주고 선물 주고 뭐 해주면요, 저는 애들을 기쁘게 해주고 놀아주고 봉사를 한 거잖아요. 근데 애들은 나중에 가고 나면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자기네들이 나를 놀아줬다고 생각해요. 왜? 걔네 맨날 겪는 일이기 때문에 나 오늘 저 사람들이랑 2시간 동안 놀아줬다? 자기네들이 그래요. 마치 일을 한 것처럼. 그럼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 봉사를 했는데 그래 듣고 나면 기분이 나쁠 수 있잖아요. 어씨 뭐야, 나 힘들게 노가다 했는데 저렇게 생각을 해? 그 말뜻은 뭐예요? 그 사람을 위해서 한 거예요? 나의 보람을 위해서 한 거예요? 나의 보람이란 마음에서부터 출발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막 그때부터 아, 나 봉사 안 해 이렇게 되어버리는 거거든요. 상처받아서. 그러니까 그런 마음이라고 하면 하지 마시고요. 정말 봉사의 마음으로 내 기술을 써서 당신 후하게 후하게 이사비용 드리고 빚 많이 없애주겠다. 이러면 총대 매시고. 그래 좀 많이 저도 남잖아요. 그래서 그런 마음들을 그렇게 제거시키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